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깊이 들여다 볼 자료는 바로 제롬 파월 연준위장의 가장 최근 기자회견 전문입니다. 이게 2025년 7월 30일 FOMC 회의 직후에 나온 거죠? 네, 맞습니다. 지금 뭐랄까 좀 복잡해 보이는 미국 경제 상황 그리고 연준의 속마음 또 앞으로 정책 방향은 어떻게 될지 그 핵심 단서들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이 상황을 이해하시는데 필요한 어, 그 핵심만 네, 지금 경제 상황이 참 흥미롭다고 해야 할까요? 겉보기에는 어, 괜찮은 것 같은데 성장세는 좀 둔화되고 있고 물가는 여전히 좀 높은 상태고요. 그래서 파월 의장 발언 속에서 연준이 이번에 금리를 동결하면서 아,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, 그 행간의 의미를 읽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먼저 그럼 파월 의장이 진단한 경제 상황부터 볼까 상반기 GDP 성장률이 1.2%라고 했죠? 이게 작년 2.5%에 비하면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뚝 떨어진 거네요. 네, 맞습니다. 성장세 둔화가 꽤 뚜렷해요. 특히 그 소비 지출 둔화가 눈에 띈다고 하는데 이건 뭐 여러분의 소비 패턴 변화와도 좀 연결될 수 있겠네요. 아 그리고 주택 시장도 여전히 부진하고요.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고용 시장은 아주 강력합니다. 실업률 4.1%면 뭐 역사적으로 봐도 굉장히 낮은 수준이죠. 그리고 최근 3개월 동안 월 평균한 15만 개 정도 일자리가 늘어난 것도 괜찮은 숫자고요. 임금 상승률도 물가보다는 높게 유지되고 있고요. 어, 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? 그런데 여기서 파월 의장이 주목한 지점이 좀 흥미로운데 노동 수요랑 공급이 같이 둔화되면서 어떤 균형을 찾아가고 있다는 분석이에요. 그런데 이게 마냥 긍정적인 신호만 아니라는 거죠. 앞으로 고용 시장이 어쩌면 약화될 수 있는 그런 하방 위험, 좀 취약성이 숨어 있다는 경고로 읽어야 합니다. 아... 어... 이 부분을 여러분도 좀 눈여겨 보셔야 할것 같아요. 아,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숫자랑 그 속에 담긴 긴장감이 좀 다르다는 말씀이시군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럼 인플레이션 쪽은 어떤가요? 많이 내려왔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목표인 2%는 넘어서고 있잖아요. 6월 PC 물가가 2.5%, 그리고 근원 PC는 2.7% 상승했습니다. 네, 중요한 건 물가 상승의 그 내용, 그러니까 구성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. 파월 의장 설명대로라면요. 이전에는 주로 서비스 물가가 문제였는데 이제 그쪽은 좀 안정되는 추세인 반면에 어, 새로 부과된 관세 영향으로 일부 상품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거죠. 아, 관세 영향이요? 네. 물론 파월 의장은 이 관세 영향이 아직 불확실하고 기본적으로는 좀일시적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게 지속될 위험도 뭐 배제하진 않고 있고요. 또 하나 언급한 게 단기적인 인플레이션 기대치는 이 관세 뉴스 때문에 조금 올랐지만 장기 기대치는 아직 2% 근처에 잘 묶여있다는 점 이건 좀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결국 이런 어, 성장 둔화 우려랑 여전히 좀 부담스러운 물가 거기에 관세라는 변수까지 더해지니까 연준의 결정이 쉽지 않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기준금리를 4.5%로 동결한 거고요 현재 정책 기조가 완만하게 긴축적이라고 평가하면서 말이죠 맞습니다 섣불리 금리를 내렸다가 물가가 다시 확 튀어오르는 걸 가장 경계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동시에 말씀드린 대로 고용 시장의 그 하방 위험도 의식하고 있고요. 음. 위원회 안에서도 두 명이나 금리 인하를 주장하면서 반대표를 던진 것도 이런 딜레마를 잘 보여주죠. 아, 의견이 갈렸군요. 네. 그래서 파워 의장은 앞으로 나올 두 달치 고용하고 물가 데이터를 보고 그걸 보고 9월에 결정하겠다. 이런 이른바 데이터 의존적 자세를 강조했습니다. 그러니까 다음 두 번의 발표가 여러분의 뭐 자산 배분 전략과. 것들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겁니다. 그렇군요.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핵심적인 불확실성은 한세 가지 정도로 요약될 것 같아요. 첫째는 관세가 물가랑 성장에 앞으로 어떤 파급 효과를 미칠지. 둘째는 겉은 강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둔화조짐을 보이는 이 고용 시장이 계속 버텨줄 수 있을지 그 지속 가능성. 그리고 셋째는 이 모든 변수들을 다 고려해서 물가 안정과 최대 고용, 이두 마리 토끼 사이에서 효율적인 정책 타이밍을 찾아야 하는 연준의 고민 이 정도일까요? 네, 정확합니다. 특히 파월 의장이 효율적, efficiently 이라는 단어를 여러 번쓴게 저는 좀 인상적이었어요. 너무 일찍 완화하면 인플레이션 통제에 실패할 위험이 있고 또 너무 늦게 완화하면 경기를 침체시키고 고용에 불필요한 타격을 줄수 있다는 거죠. 아, 그 타이밍이 중요하군요. 네, 그만큼 지금 정책 결정이 정말 외줄 타기처럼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방증입니다. 오늘 파월 의장의 발언을 쭉 들어보니까 성장둔화, 여전히 높은 물가, 또 강하지만 어딘가 좀 불안한 고용, 그리고 관세라는 변수 속에서 연준이 얼마나 신중하게 움직이고 있는지 확인할 수. 있습니다. 있었습니다. 특히 앞으로 두 달간 발표될 데이터가 9월 금리 결정의 향방을 가를 정말 결정적인 단서가 될 테니까요. 여러분도 꼭 주목하셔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점을 덧붙이자면요. 파월 의장이 중립금리라는게 정확히 얼마인지 알수 없다. 경제 반응을 보면서 찾아가야 한다. 이렇게 인정한 부분이에요. 네네. 이건 앞으로 정책 경로가 미리 딱 정해진 게 아니라 경제 상황 변화에 따라서 매우 유연하게 조정될 어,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뭐랄까 기계적인 판단보다는 실제 경제 반영을 더 중시하겠다는 거죠. 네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연준은 인플레이션이 2%로 확실히 돌아간다는 확신. 이게 설 때까지는 금리 인하를 망설일 텐데요. 과연 앞으로 나올 데이터에서 어떤 신호가 나와야, 혹은 어떤 지표들의 조합이 나타나야 연준은 마음을 놓고 다음 uh, that, uh, 단계, 즉 금리 인하로 uh, 나아갈 수 있을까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